한 번쯤은 저희가 이렇게 점사 본 영상 찍으면서 틀리면 틀린 대로 그대로 나가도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.
네. 네.
한번 오늘 틀려주시길 바라면서 <laughs> 시작해보겠습니다. 네, 남자이고요. 김씨, 구십오 년 유월 구일생입니다.
응.
과거, 현재, 미래 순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이 얘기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다재다능한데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래. 근데 그거 지금 그게 아닌데 할머니. <laughs> 하여튼 이 사람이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는 얘기는 신령님에서 그 얘기를 해줄 때는 남의 말로 인해서 이분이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무, 무, 무슨 일이 생길 건가 봐.
네. 음, 앞으로 생긴, 아,
어. 근데 금전에 관련된 문제인 것 같아요. 뭔가 사기를 맞는다거나, 어?
아, 그래요?
남의 말을 믿어서 뭔가 뒤통수를 맞는, 어?
네.
그러니까 이 사람이 뭔가 사기 맞는 것 같아. 사기.
시기도 알 수 있나요, 혹시?
시기는 올해 구월 달부터 내년 한 유월, 칠월까지. 지금도 뭔가 어수선함이 느껴져요. 그러니까 이미 일어난 일이 뭔가 이 사람이 돈을 누구한테 줬다거나, 어? 아니면 일을 다 해주고 돈을 못 받거나, 하여튼 좀 무슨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그걸로 인해서 어, 법정 다툼이 있을 수도 있다.
아,
일단 나는 그거밖에, 그, 그게 먼저 보여요. 어?
네.
그리고 이분이 뭔가 왜 그 여기저기 공연 다니고, 어? 동서, 동서사방으로 다니고 공연을 다니고 이런 <laughs> 사람인가 봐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가수인가 봐. 어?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이 사람이 내 느껴지는 그냥 보이는 그대로 말씀드린 거예요. <laughs> 약간 사방을 다 많이 다니니까 약장사 같은 그런 기운이 느껴진 것 같아요.
네. 음,
근데 이분이 어, 재주는 참 많고 또 노력도 참 많이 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끼가 굉장히 많은데 하는 거에 비해서 하는 거에 비해서는 여태까지 빛나지 않았대.
음,
하는 거에 비해서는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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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빛나지 않았다가 이제 빛을 발한 거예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, 응? 운기가 터서 이제 빛을 보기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다 소리가 나와요. 뭐 예를 들어서 무명 가수였으면 이제 이 이름이 나고 뜬 지가 얼마 안 됐다는 얘기겠지. 응? 근데 이, 이 사람이 어, 역마직성이 있어. 하여튼 한 군데 가만히 앉아서는 못 살아, 이 사람은. 내가 볼 때는 뭐 작곡을 하는지 뭐 이런 작사, 작곡, 또 편곡 뭐 이런 쪽으로도 조금 음악 기술 그런 쪽으로 조금 관련이 있어 보이고, 아무튼 사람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요. 사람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, 사람은 참 바르고 진국인 거에 비해서 이미지가, 남들에게 보여주는 이미지가 이 사람이 어떤 진가를 발휘하지 못한다. 그러니까 내 진짜 본, 본래는 이 사람이 굉장히 진주 같은 사람이면 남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어, 진가가 나타나지 않는 거죠.
네. 음.
안타깝네 좀.
앞 내용에 그 사기 관련된 얘기를 해주셨잖아요.
응. 응. 응.
이거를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?
피하를 하라고요?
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예.
아, 피해갈 수 있는 방법 없을 것 같은데?
아, 무조건 다쳐야 되는 일이네요.
뭔가, 네, 나는 이분이 억울한 일을 당할 것 같고, 억울한 일을 당, 그 피해 가려면 거기에 연결이 안 돼야 되는데 이미 연결이 돼 보여요.
네. 네. 아,
뭔가 이분이 속한 소속사라든지, 안 그러면 자기가 어딘가에 뭐 투자를 잘못했다든지 뭐 이런, 어, 나는 이미 속해 보여요.
네.
발을 빼기는 늦었다 이런 소리가 나고, 근데 내년 또 하반기에는 또 되게 좋아요. 사람들의 박수를 받고 좀 그럴 일도 있어요.
네.
근데 이분이 사실은 인생의 굴곡이 있는 사람이야 좀. 어떻게 해서 지금 막 가까스로 또 빛이 났지만 나는 이분이 앞으로도 나이는 구십오 년생이면 지금 스물일곱이네. 어? 근데 스물일곱인데 또 고생을 적게 한 것 같지도 않아. 어? 스물일곱인데 고생도 적게 한 것 같지도 않은데 앞으로도 삶에 어떤 풍파가, 파도가 많아 보여요. 적지는 않아 보여요. 자기 중심이, 하여튼 이 사람은 평생을 살면서 남의 말을 듣지 말아야 된대.
어,
주변에 어떤 꼬임, 어? 주, 뭘 같이 해보자. 근데 또 그런 사람이 되게 많아 보여 또. 항상 북덕, 북적북적하고. 근데 광대야, 광대. 우리 옛날에 그 광대들 있잖아요.
네.
나라의 큰 어떤 행사를 하고 재주를 보이고 뭐 줄 타는 광대, 이런 광대 끼를 부리고, 어?
네. 네. 네.
노래뿐만이 아니라, 어? 노래뿐만이 아니라 그런 광대 같은 차, 이 천상 광대밖에 할 수가 없는 사람으로 보여요. 난. 욕심도 또 많이 없어. 그게 문제야.
아,
자기 거를 악착같이 내 거를 하려는 그런 욕심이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좀 베풀고 같이 먹고 살고 뭐 좋은 게 좋은 거고 좀 이런 성품인 것 같아요.
네. 네. 지금 제가 제공해드린 그 정보의 인물은 이분입니다. 그 미스터 트롯에 나오죠.
뭐야, 나 또 엄청 욕먹는 거 아니야?
점사가 뭐 바뀌거나 추가되는 내용은 없나요?
없어요. <laughs>
그래도 앞으로 좋은 거잖아요.
좋은 거죠. 좋은 건데 하여튼 그 말부터 나오네요.
큰 피해인가요? 그 사기가?
뭔가 좀 언론에 뉴스가 나올 것 같아요. 뉴스에 막 나오는 게 보여요. 근데 이, 이분이 무조건 억울한 경우, 금전과 관련돼서 억울한 경우, 그런 경우 같아요.
네.
네.
감사합니다.
네.